매일 마시는 물에 대해서 건강이라는 게요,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뭐 당연한 거예요. <laughs> 네. 그런데 건강이라는 게 뭔가 우리가 특별하게 찾아서 그것을 얻을 수도 있겠지만 매일 하는 것에서 여러분들에게 얻게 되는 것들이 있을까요, 없을까요? 있겠죠. 그 중에 그냥 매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잠이에요. 어차피 잠을 자니까 이 시간에 어떻게 이렇게 자는 거, 이 몇 가지 설정만 바꿔놓으면 건강해지는데, 똑같이 자는 잠을 이 시간에 자고, 똑같이 자는 잠을 이곳에서 자고, 똑같이 자는 잠을 이거 안 바꾸고 자고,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건강하지 못한 거예요. 그러니까 사실은 건강 원리가 배우고 나면 되게 흥미롭고 시간을 뭔가 팍 투자해야 돼, 그게 아니고요. 네, 뭔가 여러분들이 하는 것에서 개념만 바꾸고 라이프 스타일을 쫙 바꿔버리면 건강해질 수 있어요. 어차피 잠은 잡니다. 그죠? 잠은 자는데 제가 그 말을 해요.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것보다 빨리 자고 빨리 일어나는 게 백 배 나아요. 어차피 시간은 어디 도망가지 않잖아요. 두 시에 자서 열 시, 네, 열 시. 그거보다 차라리 열 시에 자서 여섯 시간 자는 게 훨씬 나아요. 네, 훨씬 일찍 당겨 자는 게 그냥 뭐 백 배 낫습니다. 그러니까 어, 건강을 지키는 방식에 있어서는 매일 하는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뭔가를 바꾸는 게 중요해요. 이를테면 이런 거 있죠. 매일 마시는 게 뭐죠? 물. 매일 먹는 게 뭐예요? 밥. 그러니까 매일 먹는 게 밥인데 그 시간에 같은 곳에서 매일 먹잖아요. 밥만 바꿔놓으면 돼요. 흰색을 갈색으로. 뭔지 아시겠어요? 네, 흰색을 갈색으로. 이렇게 밥의 종류만 바꾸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마시는, 매일 마시는 물을 바꾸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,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. 우리가 그 물을 마실 때 어떤 기능을 생각하고 마실까요? 그냥 물을 마시는데 어, 물을 마시면 건강해진대 라고 생각해서 마시는데 그 물이 어떻게 우리 몸에 작용을 할 것 같아요? 이뇨작용. 네, 그래서 여기로 마셔서 나, 나오잖아요. 네, 나오는데 무엇을 가지고 나온다? 노폐물을 가지고 나온다. 네, 이뇨작용. 즉 우리 물은 우리 몸에서 청소 역할을 한다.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. 네, 맞아요. 왜냐하면 혈액도 수분으로 이루어졌고 노폐물이 없어야 순환이 빨리 되니까. 또요, 우리 몸에서 조직을 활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데 역할을 해요. 그래서 몸이, 물이 어느 정도 있지 않으면 우리 몸은 탈수 현상이 생겨요. 물이 빠져나가죠. 네, 그것도 필요합니다. 기능, 조직, 그것을 어, 원활하게 활동할 수 있기 위해서. 자, 그래서 물이 부족하면 머리가 아픈 거예요. 머리가.
또 뭐가 있을까요? 피부, 맞아요. 네, 피부 콜라겐 많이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콜라겐이 많이 있는 식품들 사용하는 거, 물을 많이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네, 피부 어, 수분 보습 되게 좋아요. 또 뭐가 있을까요? 소화, 소화. 물이 없으면 소화가 안 되죠. 그리고 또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물을 매일 마시는 거 정말 좋은데, 특히 여러분들이 혈액이 더럽고 혈액이 좋지 않을 때, 산성화됐을 때 물을 마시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기 양의 정량의 물을 마시나요? 금식할 때는 뭐 자유롭게 많이 마시죠. 뭐 우리가 보통 이제 하루에 금식하면서 한 물을 몇 리터씩 마세요? 이 리터. 네. 물을 조금 마시면 통증이 빨리 안 없어져요. 물을 충분히 마셔야 돼요. 그래서 통증이 빨리 사라질 수 있어요. 물을 무조건, 물론 내 체중의 삼십, 삼십 밀리리터만 마시면 된다는 것은 몸을 활동할 수 있는 부분만, 그리고 나머지는 몸의 건강을 위해서 무려 진통 역할도 하고요. 진통제, 그다음에 어, 마취 역할도 해요. 어떤 부분에 물을 잘 사용하면 외부로 사용하는 거 그런 역할도 하는 것처럼 몸속에 들어와서는 그 물이 통증을 경감시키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물을 한 일 점 팔 리터 이상은 드셔주세요. 다 합쳐서 네, 물을 충분히 마셔주시되 소변이 맑은 색이 나도록 마시세요. 소변이 맑은 색이 나도록. 자, 그런데 매일 마시는 물 속에서 미네랄이 부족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? 여러분, 심각한 문제가 생겨요. 위암이 생길 수도 있고 위염이 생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피부 질환이 생길 수도 있어요. 마시는 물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아마 여러분들이 드시는 일반 백화점부터 시작해서 가정에 설치된 많은 정수기에는 무엇이 부족할 확률이 높다? 미네랄 부족할 확률이 정말 높아요. 네 개 필터 가운데 그 역삼투라고 하죠. 역삼투 필터는 물 속에는 중금속 분자뿐만 아니라 미네랄 분자까지 싹 걸러내요. 그렇기에 그것을 먹으면 우리 몸은 산성화되기 쉽다라고 보시면 돼요. 뭐 한두 잔 먹는 거 아무 상관이 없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아까 말했잖아요. 매일 마시는 물. 매일. 한두 잔, 뭐 하루 마시는 거 아무 상관없어요. 전혀 상관, 깨끗한 물 괜찮아요. 그런데 매일 마시면 내가 이거를 매일 마시고 또 좋은 물 매일 마시면 그만큼 마시면 괜찮은데 배 터지겠죠. 맞죠? 빵빵해지겠죠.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것을 먹기 위해서는 나쁜 것을 안 먹어야 좋은 것을 많이 쌓을 수 있어요.
똑같은 창고에, 여러분 창고는 이만한데 내가 귀, 중요한 것, 안 중요한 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어떤 거 많이 넣고 싶어요? 비싼 거, 맞죠? 비싼 거 하고 결국은 싼 거 좋지 않은 거 다 버리게 되잖아요. 창고가 제한된다면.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몸도 똑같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의 몸에 좋은 물이 들어갈 곳이 별로 없다. 그러면 나쁜 물은 드시지 말아야 돼요. 때로는 깨끗한 물도 나쁜 물이 될 수 있어요. 이 말은 뭐냐? 깨끗한데 미네랄이 없는 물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깨끗한데 물 분자가 큰 물. 이런 거는 나쁜 물일 수가 있어요. 그냥 목이 마를 때는 좋은 물이 될 수 있겠지만 그냥 갈증 났을 때. 근데 매일 내가 정말 좋은 물을 먹기도 부족한데 거기에 자꾸 정수기 물 드시고 막 하잖아요. 그럼 몸이 싫어합니다. 몸은 점점 피에이치가 산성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물에 대한 거, 매일 먹어야 되는 물에 대한 거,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물이 깨끗해야 된다. 어쨌든 물이 깨끗해야 돼요. 더러운 물 마시면 절대 안 돼요. 오염된 물 절대 안 돼요. 석회가 많은 물 안 돼요. 깨끗한 물, 수질에 문제가 없는 물. 두 번째, 미네랄이 충분한 물. 미네랄이 충분한 물. 알칼리여야 합니다. 물이. 알칼리성을 띄어야 돼요. 산성인 물이 안 돼요. 정수물들은 보통 피에이치가 칠 미만으로 떨어져 육 점 칠, 육 점 팔 이 정도. 그리고 세 번째, 물 분자가 큰 거, 작은 거. 네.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. 근데 사실 물 분자가 작다는 말은요, 뭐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. 오염물질이 거의 없다는 말이에요. 그러니까 물 분자가 작은 것만 해도 어, 이 물은 좋은 물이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오염물질이 자꾸 붙게 되면 물 분자가 자꾸 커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신 이, 저희 나음힐링센터에 나오는 모든 방들이요, 다 그곳에서 물 마시면 다 물 분자가 가장 작은 물을 마실 수 있는 거예요. 사람들이 오셔서 물을 마시고 디톡스를 하고 물 많이 마시잖아요. 그러면 어, 정말 신기하게 집에서 디톡스 할 때랑 다르대요. 그 중에 하나가 공기도 있고 실내도 있지만 물도 있어요. 저희 물이 워낙 좋지만 또 그 물에 분자를 굉장히 작게 만들었어요. 나노화 시켜버려요. 그러면 그것이 우리 세포의 아쿠아포린으로 들어가는 그 부분이 굉장히 용이해져요. 그러면 우리가 흡수가 잘 된다. 이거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밭에다가 물을 주는데, 경사지에 물을 주는데 물을 콸콸콸 쏟아부으면 그냥 막 내려가겠죠. 근데 물 분자를 쪼개서 주는 게 뭐죠? 그냥 호스로 주면 이 덩어리가 나와서 흙이 파헤치고 내려가잖아요. 이거 파헤치고 안 내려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? 입에 넣어서 푹 부어주면 되죠. 맞죠? 아니면 조로 있죠? 조로.
그 조로에다가 구멍 난 거 거기다가 이렇게 뿌려주면요, 물이 이렇게 차분하게 올라가면서 흙이 안 내려가요. 맞아요, 안 맞아요? 물 분자가 이만한 거에서 이렇게 줄기가 짧아지니까 얘네가 흡수가 되는 거예요. 마찬가지예요. 우리 몸이 물 아무리 마신다고 다 흡수될 수 있지는 않습니다. 오히려 문제가 더 생길 수 있어요. 물 분자가 큰 거 많이 마시지 않으면 신장이 망가질 수도 있어요. 벌컥벌컥 마셔요. 그럼 갑자기 어 막 여기 안 내려가 막 이제 이런 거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은 거, 어 내가 만약에 정말 암 환자다, 건강을 위해서 좀 뭔가 생각한다 그러면 물 분자가 작은 거 여러분들 꼭 선택해 드셔야 돼요. 미네랄이 있고 물 분자가 작고 그 다음에 아까 깨끗해야 되고 이런 조건들을 가진 물을 매일 마시게 되면 혈액이 깨끗해질 수밖에 없어요. 무조건 깨끗해집니다. 혈이 깨끗해지고 그리고 몸이 건강해지기 시작해요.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쭉 지역별로 보면 먹는 먹거리에 따라서 달라지만 이제 그 물이 나쁜 동네가 있잖아요. 철이 많은, 많이 난다든지 센 물이라든지 아니면 물이 오염된 물이라든지 너무 깨끗한데 미네랄이 없는 데라든지, 그러면 그 동네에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질병들이 비슷해져요. 어떤 지역에는 위암이 정말 많고요. 어떤 지역에는 간암이 많고 어떤 지역에는 위염이 많고 그렇다고요. 물이 그만큼 중요하다. 어쩌면 여러분들이 생각 없이 매일 마셨던 그 물이 어떤 물을 선, 우리가 선택 한 번만 잘못하느냐에 따라서 몸의 건강을 망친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매일 마시는 물이 만약 미네랄이 부족했을 때 문제가 생기는 거 꼭 피하시고, 여러분들에게 더 건강의 원리가 좀 더 이렇게 구체화되어서 이제는 내가 내 몸을 지킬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보고.
좋아요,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